어르신 여러분, 잠깐만요. 혹시 카드만 써도 삼십만 원이 생긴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신용카드, 체크카드 상관없이 모두 해당됩니다.
또 사기 아니야?
이상한 광고 아냐?
이번엔 또 뭘 팔려고 그러나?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죠? 저도 처음엔 그랬습니다. 하지만 이건 진짜예요. 정부가 공식 발표한 상생 페이백 정책으로 무려 일조 삼천칠백억 원 규모의 진짜 국가 사업입니다. 카드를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오늘 영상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카드를 어떻게 써야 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궁금하실 내용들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신용카드, 체크카드 등 어떤 카드든 상관없기 때문에 어르신들도 모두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하셔서 삼십만 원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삼십 년간 시니어 금융복지 분야를 연구해온 경제 칼럼니스트 김세훈입니다. 그런데 이번 상생 페이백을 보고 정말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간단하거든요. 지금 바로 핵심만 말씀드릴게요. 동네 식당이나 전통시장에서 카드를 평소보다 조금만 더 쓰시면 정부에서 그 돈의 이십 퍼센트를 돌려줍니다. 월 최대 십만 원씩 삼 개월 동안 총 삼십만 원까지요. 예를 들어 작년에 월 평균 오십만 원 쓰셨는데 이번 달에 육십만 원 쓰시면 십만 원 더 쓰신 거니까 이만 원을 돌려받습니다. 작년 평균이 삼십만 원이었는데 이번 달에 팔십만 원 쓰시면 오십만 원 더 쓰신 거니까 십만 원을 받으세요. 좀 더 다양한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작년 평균이 이십만 원이었는데 이번 달에 이십오만 원 쓰시면 오만 원 더 쓰신 거니까 일만 원을 받습니다. 작년 평균이 칠십만 원이었는데 이번 달에 백이십만 원 쓰시면 오십만 원 더 쓰신 거니까 역시 십만 원을 받아요. 왜냐하면 월 최대 십만 원까지만 주거든요. 놀라운 건 작년 평균보다 오천 원만 더 써도 일천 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동네 식당에서 식사 한 번만 더 하셔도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작년에 얼마나 썼는지 기억 안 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신청하면 홈페이지에서 다 계산해서 보여줍니다. 누가 신청할 수 있을까요? 만 십구 세 이상이시고 작년에 본인 명의 카드를 한 번이라도 쓰신 적이 있으시면 됩니다. 나이 제한도 없고 소득 제한도 없어요. 연금 받으시는 분들, 은퇴하신 분들, 주부님들 모두 신청 가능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반드시 본인 명의 카드여야 한다는 거예요. 자녀분 카드나 배우자 카드는 안 됩니다. 만약 지금까지 가족 카드만 쓰셨다면 이번 기회에 본인 명의 카드를 만드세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게 어디서 써야 돈을 받을 수 있느냐는 거예요. 전통시장, 동네 식당, 카페, 분식집, 미용실, 동네 슈퍼, 약국, 병원에서 쓰시면 다 인정됩니다. 소상공인이 운영하는 프랜차이즈 가맹점도 포함돼요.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같은 브랜드라도 본사 직영점은 안 되고 개인이 가맹해서 운영하는 가맹점만 됩니다. 헷갈리시면 가게에서 물어보세요. 반대로 안 되는 곳들도 있어요. 대형마트, 백화점, 온라인 쇼핑은 안 되고요. 간편결제도 주의하셔야 해요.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는 안 되지만 삼성페이, 애플페이는 됩니다. 특히 요즘 식당에서 테이블에 앉아서 큐알코드 찍고 바로 결제하는 거 많이 해보셨죠? 그것도 안 됩니다. 반드시 사람한테 카드를 건네줘서 결제해야 인정돼요. 이런 세세한 부분을 모르시면 열심히 카드 써도 혜택을 못 받을 수 있어요. 이제 신청 방법을 알아볼까요? 구월 십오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신청할 수 있어요. 얼마 남지 않았으니 꼭 챙겨주세요. 신청은 상생페이백 홈페이지에서 하거나 가까운 은행에 가셔서 도움받으실 수 있어요. 국민은행, 우리은행, 농협에서 친절하게 도와드릴 거예요. 전통시장 상인회나 소상공인지원센터에서도 도움받을 수 있고요. 온라인이 어려우시면 절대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은행 가세요. 신분증하고 본인 휴대폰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복잡한 서류는 전혀 필요 없어요. 처음 일주일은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라 나눠서 신청받아요. 일이나 육으로 끝나시면 월요일, 이나 칠로 끝나시면 화요일, 삼이나 팔로 끝나시면 수요일, 사나 구로 끝나시면 목요일, 오나 영으로 끝나시면 금요일에 신청하세요. 그 이후에는 언제든지 신청 가능합니다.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전용 콜센터 일오삼삼 이팔공공에 전화하세요. 상생 페이백 홈페이지에서는 이십사 시간 상담도 받을 수 있어요. 환급은 언제 받을까요? 시월 십오일, 십일월 십오일, 십이월 십오일에 순서대로 받으실 수 있어요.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주는데 휴대폰 앱으로 사용하는 방식이에요. 처음엔 복잡해 보이지만 자녀분들이 도와주시면 금방 익숙해집니다.
유효기간이 오 년이니까 급하게 쓸 필요도 없어요. 보너스로 복권도 받을 수 있어요. 팔월 일일부터 시월 십이일까지 오만 원 쓸 때마다 복권 일 장씩 최대 십 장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시월 십이일까지 상생 페이백을 신청해야 자동으로 응모됩니다. 복권 당첨금을 자세히 말씀드리면 일 등은 이천만 원이 열 명, 이 등은 이백만 원이 오십 명, 삼 등은 일백만 원이 육백 명, 사 등은 십만 원이 천삼백육십오 명입니다. 총 이천이십오 명이 당첨되니까 당첨 확률이 생각보다 높아요. 십일월에 추첨해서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줍니다. 혹시 모르니까 복권까지 기대해 보세요. 혹시 받을 금액이 잘못됐다고 생각되시면 홈페이지에서 이의 신청도 할 수 있어요. 칠 일 안에 결과를 알려줍니다. 한 가지 더 알아두세요. 민생의 복 소비쿠폰으로 쓴 돈은 이번 페이백에서 제외됩니다. 이중으로 혜택을 주지 않기 위해서예요. 온라인 쇼핑도 판매자 정보를 확인할 수 없어서 제외되고요. 어르신 여러분, 이 제도는 단순히 돈을 주려는 게 아니라 어려운 동네 가게들을 도와주려는 거예요. 여러분도 혜택 받고 동네 상권도 살리고 일석이조죠. 지금 가을이 깊어가면서 겨울 난방비도 걱정되시죠? 요즘 물가 때문에 부담도 많이 느끼고 계실 텐데 이런 때 월 십만 원씩 삼 개월이면 삼십만 원인데 생활비에 큰 보탬이 될 거예요. 지금부터 어르신들이 할 수 있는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째, 오늘부터 평소 가시던 동네 식당이나 카페에서 카드 사용을 늘려보세요. 둘째, 전통시장에서 장도 보시고 미용실도 가시고 약국에서 필요한 것도 사세요. 셋째, 절대 큐알코드로 직접 결제하지 마시고 반드시 사람한테 카드를 건네주세요. 이 모든 게 다 혜택 대상이에요. 특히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키오스크에서 주문하고 바로 결제하거나 테이블에서 큐알코드 찍고 결제하는 건 절대 안 됩니다. 반드시 사람이 있는 곳에서 카드로 결제할게요 라고 말씀하시고 카드를 건네주셔야 해요. 이거 모르고 계시면 아무리 많이 써도 혜택을 못 받으실 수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시간입니다. 십일월 삼십일까지만 신청받아요. 꼭 챙기셔야 합니다. 마지막에 몰리면 홈페이지가 느려질 수도 있거든요. 혹시 주변에 이런 좋은 혜택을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꼭 알려주세요.
이웃 어르신들께도 자녀분들께도 말씀해 주세요. 정부에서 마련한 이 혜택을 놓치시면 정말 아까워요. 카드만 써도 환급받고 복잡한 조건 없이 작년 실적만 있으면 되고 동네 상권에도 도움이 되는 착한 소비예요. 꼭 신청하시고 혜택도 누리시고 따뜻한 겨울 나세요. 삼십만 원이 큰 돈은 아닐 수도 있지만 어르신들의 일상생활에는 분명 도움이 될 거예요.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내일로 미루지 마시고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어요. 첫째, 가까운 은행에 가서 상생 페이백 신청하러 왔습니다 라고 말씀하세요. 국민은행, 우리은행, 농협 어디든 가셔서 도움받으시면 됩니다. 둘째, 구월부터 동네 식당에서 카드로 결제해 보세요. 단 꼭 기억하세요. 사람한테 카드를 건네주셔야 해요. 셋째, 주변 어르신들께 이 정보를 알려주세요. 카드만 써도 삼십만 원 받는다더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삼십만 원 절대 놓치지 마세요. 구월 십오일까지 한 달도 안 남았습니다.